아, 뭔데? 아, 진짜 클로데 씨. 진짜. 아, 씨. 와, 이렇게 허무하게 끝난다고? 와, 아니 진짜 이걸 이쪽으로 올 줄은 몰랐지. 안쪽으로 들어올 줄 알았지. <laughs> 형님 여기요 여기요. 삼촌 삼촌 여기 여기 여기. 아유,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왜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쳤어? 난 나갈게. 그래 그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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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뛰어서 한 대 맞으면 돼. 지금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laughs> 오케이. 으아! 자, 원래 발전기 돌리기 전까지는 팀이고. 씨발. 진짜 저 때문에. 아, 아야, 미안하다. 아, 근데 진짜 진짜 평소에 그냥 살렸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왔어, 나왔어. 좋구요. 네. 아! 14면 가자. 근데 야, 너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켰어요. 아, 잠깐만, 아니야, 너 아닌 것 같아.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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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잠깐만, 잠깐만. 이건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이건 안 돼, 안 돼. 아, 씨, 이제 들어왔는데. 아, 씨발 플레이어 나왔어요. 아, 안 되죠. 아, 씨발 플레이어는 안 되지. 아, 감사합니다. 댓글 감사합니다. 씨발 플레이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일단 하트 박히는 거 좀 별론데. 아, 이렇게 서로 사랑하지? 어? 이거 킬러 나가면은 나갈게요, 저도. 아, 이거 그냥 지금 애매해. 애매해. 지금 다 비공이라 애매해요. 나가야 돼. 설레 나가야 돼. 비공이라 애매해. 일단 프리. 제발 중국인. 방에 지금 있던 타이머거든요. 아, 2500시간. 아, 잠깐만 애매한데. 아, 어떡하지? 조사님 저에게 텔레파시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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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방에 원래 있던 킬러고요. 아, 왜 이렇게 다 풀비공이지? 아, 빼자, 빼자, 빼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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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빼자. 이거, 아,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나갔다. 너, 키 뭔데 이거? 다수의 차단기로? 아, 오히려 이런 판이 킬러가 안 나가고 레디했잖아. 킬러가 안 나가고 레디했잖아. 키 두 명인데 이거 나가야 돼. 킬러가 방에 원래 있던 킬러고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진짜 좋아요. 중국인. 이거 나쁘지 않아. 이거 나쁘지 않아. 일단 이 사람 꽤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근데 아, 얘가 딱 한 번 빼자. 진짜 딱 한 번만 더 뺄게. 진짜 이거 싸 고민해줘. 일단 킬러 지금 원래 있던 킬러예요. 아, YT? 너 왜 YT야? 잠깐만. 아, 왜지? 왜 시청자 한 명이지? 아, 잠깐만. 못 한다는 거지? 못 한다는 거 맞죠? 나 나갈게. 그러면은 나 나갈게. <laughs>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체크 익명. 아, 근데 얘 이렇게 자살할 것 같지? <laughs> 저 오늘 지금 익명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 그래, 긴가민가 나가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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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고맙다. 고맙다, 얄미운 형아. 아, 북극곰. 아, 그런데 뭐지 이거? 아, 잠깐만. 질게만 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한번 뺄게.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한번 뺄게. 진짜 마지막 딱 한 번만. 진짜 마지막 진짜 딱 한 번만.
잠시 후.
좋아. 설레기 좋아. 3인큐에 설레 들어왔어. 6천, 7천, 6천, 7천, 5천. 씨, 이건 해야 돼. 이거 무조건 합니다. 무조건 합니다. 잠깐만요. 닥치세요. 나 하기로 맘 먹었어. 나 하기로 맘 먹었어. 나 이거 말리지 마. 또 살인마 잘하는 거 알아. 살인마 잘 알아. 근데 우리 애들도 잘해. 맵 좋아요. 질병 좋아요. 일단 킬러 일본인, 킬러 일본인, 킬러 일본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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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진짜 잘 부탁한다. 진짜 잘 부탁. K, K, K. 19, 19, 19일 수도 있어 이거. 거미 조심. 일단 살인마 동태 파악. 맵은 좋아. 맵은 진짜 좋아요. 맵은 이만한 거보다 뭐 좋은 거 많긴 한데. 들켰다, 좆됐다. 아, 비그, 씨발, 비그. 됐어, 됐어. 비그는 나가야 돼. 진짜 비그는 나가야 돼. 아, 진짜 이거 나가야 돼. 아, 제발, 아, 제발, 진짜. 이거 진짜, 이게 진짜 나가야 돼. 직소는. 아만다만 아니면 돼. 아만다만. 아만다만 아니면 돼요, 진짜. 아, 근데 좀 빨리 맞았는데. 아씨. 아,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어, 그래. 아, 주위에 자리긴 한데, 그래. 아, 일단 빨리 돌려. 판단 좋다. 어, 그래. 나는 지금, 오케이. 나 판단이 잘 안 서. 너가 잘 해봐. 일단 어그로 좋아요. 어그로 좋아요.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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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가 좀 해줘야 돼. supporting을 좀 해줘야 돼. 너네가 미안해. 나 지금 오케이. 일단 원감 몰라 이거. Supporting 좀 해줘. 나 지금 조력자가 좀 필요하거든. <laughs> 씨발. 일단 돌리고 봐. 일단 돌리고 봐. 제발. 오케이, 오케이, 여기 어그로, 여기 어그로. 형, 형, 형. 공짜 한대 안 돼? 알지? 아, 근데 얘 뚝, 아, 어떡하냐, 뚝. 아, 씨. 너 뚝 알아서 해봐요. 네, 미안합니다. 아, 씨, 잠깐만. 잠깐만. 일단 어그로 나쁘지 않습니다. 판자 있는 거 확인하고. 오케이.
2층 뚝을 풀러간다고? 이거는 킥이다. 이거 한 번에 풀립니다. 이거 어려운 곳 가서 푸는 거면은 entity도 인정이야 이건. 일단 tunneling 안 당하는 것부터 개 느조시다. 아. 그렇지! 그래! 아유! 잠깐만, 씨발. 아. 야, 너 힐할래? 아니다. 아, 잠깐만. 그쵸. 나중 걸린 애들이 좀, 안 걸리면 돼. 나중 걸린 애들이 안 되면 되지. 나중에 안 걸리면 되잖아. 아, 차라리 나한테, 땀이 너무 많이 나, 지금. 너무 미끄러워, 손이. 실수할 것 같아. 일단 낸시 쪽 좀 가깝거든요, 제가 볼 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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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야야! 야, 니가 이거 돌려봐. 내가 살릴게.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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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 겹치는 거 좋아요. 와리가리 오히려 하게 하는 거는 안 좋고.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laughs> 밀고, 황피로 밀고, 황피로 밀고. 오케이, 추격 의지 삭제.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짝집 가자. 썼니? 왜 썼니, 이거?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짝집이 쓴 건 좀 변수인데? 지랄하네. 아, 씨발. 아, 씨발. 아, 잠깐만. 아, 키 이거. 아, 저 이거 템을 빼야 돼, 지금. 저 지금 겹친 것 같아, 템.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 진짜 갈 데 없는 거 실화냐? 미안해, 하네. 내리고. 아, 제발 여기까지. 되나, 이거? 뒤 안 볼게요. 된다. 아, 존나. 근데 오래 깔긴 했어. 이거는 근데 못 나가면 말이 안 돼, 사실. 이건 나가야 돼요, 이제. 야, 근데 키 좀 주워줘, 키 좀. 아, 근데 혹시 몰라서 진짜. 아. 근데 이제 일단 나는 발전기를 안 돌아갔기 때문에. 아. 야, 키 좀 주워줘, 씨.
잠깐만. 아니야, 근데 이거 왜냐면은 개구가요. 개구가 내가 만약에 뚝을 돌려줘도 개구로 나가면 돼. 애들 내보내고. 근데 그게 사실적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될지 모르겠는데, 아, 그런 것까지 지금 나는 예언을 하고 개구폭을 쓴 거라고 생각하자. 알겠지? 오케이. 지금 1.5개 남았다. 형, 1좀. 아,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사트 이상 걸릴 것 같은데, 무조건. 아, 일단 뚝을 풀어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아, 얘가 키 든 것 때문에 프랭클린 들었나봐. 아, 제발 앉아서 오지만 마라. 그래, 이거 안 될 거 알았고. 3픽 견제 같다. 3픽 견제 같다, 이거. 아, 제발, 저 이트만 해. 어떻게 안 되나? 저기 걸렸다. 저기서 걸렸다. 얘 다인큐예요. 다인큐라서 지금 행동이 빨라. 일단 변수 제거, 변수 제거. 아, 진짜 지랄 좀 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진짜 풀려야 돼, 이거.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거 아닌 거 알잖아. 아, 진짜 제발. 키 어디 갔어, 그리고. 오케이. 아, 진짜 이거 아니에요, 형님. <laughs> 제발. 아, 거의 맛집이야? 자, 아, 진짜 팽미가 잘해주고 있어서. 아, 야, 진짜 못 나가는 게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예? 또 두 개를 돌려버린다고? 아, 이제 이게 뭔 막트까지 와, 진짜 인간적으로 이거 아니지. 아, 개억까 안 될라니까, 씨. 아, 지금 돌리고 있네. 아, 백민이 형, 근데 진짜 고마워. 낸시도 지금 풀릴 것 같다. 지금 뚝 하나 더 남았나? 긴장감이 없다뇨. 나 지금 몰라. 이거 진짜 어떻게 될지 진짜 몰라요. 이거 한 방일 수도 있어. 폭 나온 게 없잖아 지금. 교창 말고. 아, 교창 개인 말고. 이거 몰라요 진짜. 지금 제가 볼 때 이거 후반부 세팅 든 거 자체가, 아, 나 이거 지금 여기까지 하고 빼고 싶은데 한 방 때문에. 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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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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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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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한 방일 것 같아. 나 진짜 한 방일 것 같아요. 출구 없음도 있을 것 같고. 이거 아직 몰라요 진짜. 오케이, 이제 출구 없어 먹고. 아, 제발 깔끔하게 제발 진짜. 씨발. 아, <laughs> 나이스. 됐다. 됐어 됐어, 이건 됐어. 솔직히 아, 씨. 말도 안 나와. 야야야야, 너야? 아닌데, 얘는 그건데? 팽민인데? 예. 아, 제발. 아, 애들 잘해줬는데, 애들 잘해줬는데, 애들 잘해줬는데 한 번만. 그, 어? 아, 그냥 나왔는데? 나이스! 됐구나. 씨발, 씨발. 고마워. 야야. 아, 쌌다.